내년 치러지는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육 개월 앞두고 각 후보마다 본격적인 선거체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특히 더불어민주당은 도지사와 도의원 선거 모두 물밑 경쟁이 뜨겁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도지사 선거에는 전현직 국회의원 간 연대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양상현 기자입니다.
선거가 육 개월 앞으로 다가오면서 제주사회의 가장 큰 관심사는 더불어민주당 제주도지사 후보입니다. 현역인 오영훈 지사의 재선 도전이 확실시되는 가운데 문대림 국회의원에 이어 최근 위성곤 의원과 송재호 전 의원까지 출마 후보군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들 모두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자신의 활동과 업적 또는 현안에 대한 의견을 공유하며 존재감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위성곤, 문대림, 송재호 전현직 의원은 내달 십일일 전후에 공동포럼을 발족하는 형태의 기자회견을 갖고 연대를 선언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은 다음 달 이일까지 도지사 예비후보 등록 희망자를 대상으로 자격 심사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본 경선은 권리당원과 일반 유권자 오십 퍼센트씩 반영하는 국민 참여 경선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제주도의원 선거 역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현역 의원 스물일곱 명 중 두 명이 내년 지방선거 불출마 서약서를 제출한 가운데 나머지 스물다섯 명은 현재 공천심사와 경선에서 반영할 의정활동 자료를 제출하고 있습니다. 스물다섯 명 가운데 하위 이십 퍼센트인 다섯 명에 대해서는 페널티, 감점을 부여하는 만큼 의원들은 그 어느 때보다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당은 예비후보 등록 전까지 모든 자격 심사를 마무리한다는 방침입니다.
능력 있는 후보들을 발굴하기 위해서 일월에는 예비 후보자 자격 심사를 진행하고 이월에는 그 후보자 검증을 위한 공천 심사를 위한 검증과 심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삼월에는 경선을 치르고 사월까지는 그 공천을 마무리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제주도당은 내부 조직 정비와 함께 꾸준히 인재 영입에 나서며 세를 불리고 있습니다. KCTV 뉴스 양상현입니다.
제주 제이 공항을 둘러싼 갈등이 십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사회는 찬반으로 갈라졌고 해당 지역은 공동체 내부 갈등으로 피로감이 누적되고 있습니다. 네, 사업의 분수령이 될 제이 공항 환경영향평가 결과는 내년 하반기쯤이나 초안이 나올 전망입니다. 최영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 제이 공항 건설 사업이 찬반 갈등 속에 철회도 추진도 아닌 제자리 걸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일월 국토교통부가 성산읍을 후보지로 발표한 이후 벌써 십 년이 지났습니다. 당시 정부가 부동산 투기 우려 등을 이유로 사전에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치지 않았던 것이 갈등의 불씨가 됐습니다. 삶의 터전이 걸린 문제인 만큼 반대 측의 반발은 갈수록 거세지고 있고 찬성 측 역시 본격적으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핵심 국정과제로 제이 공항 조속 추진을 발표한 만큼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제이공항은 제주도 발전을 위한 백년대계이다. 제이공항 건설로 제주도의 산업, 산업 전반을 활성화하고 경제를 살리고 균형 발전을 이루어 도지사의 기적으로 삼아야 한다.
제이 공항을 둘러싼 쟁점은 환경훼손과 입지 타당성 논란에 더해 지난해 말 무안공항 참사 이후에는 조류 충돌 등 안전 문제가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략환경영향평가의 부실 논란과 주민 수용성 문제는 여전히 갈등의 핵심으로 남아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사회협약위원회는 찬반 갈등 해소를 위해 남은 환경영향평가 과정에서 그동안 제기된 쟁점들에 대한 철저한 검증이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사업의 근거가 된 항공수요 예측 역시 충분성과 타당성이 명확히 검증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어, 쟁점 핵심 사항으로 어, 제기된 어떤 사항들과 어, 그리고 항공공항 예측, 그리고 그것에 따른 결정들은 도민들에 의해서 최종 어, 결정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부 역시 갈등 해소를 위해 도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환경영향평가 등 절차를 투명하게 진행하겠다는 원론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해서야 시작된 국토부의 제이 공항에 대한 환경영향평가는 내년 하반기쯤에서야 초안이 나올 예정입니다. 공항 인프라 확충은 분명 제주도민들의 오랜 숙원이었지만 십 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제이 공항이 제주 미래를 위한 해법일지 아니면 또 다른 갈등의 씨앗이 될지 여전히 결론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기되어 왔던 핵심 쟁점 사항에 대한 투명한 정보 공개와 의혹 해소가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낼 첫걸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KCTV 뉴스 최영석입니다.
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이지만 제주 경제를 둘러싼 분위기는 여전히 무겁습니다. 지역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해온 건설과 부동산 시장이 올해도 침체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김지우 기자입니다.
집을 지어도 팔리지 않고 공사는 시작조차 못하는 현장이 늘고 있습니다. 악성으로 분류되는 준공후 미분양 주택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분양에 실패한 아파트는 통째로 공매에 나오는 초유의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제주 경제를 떠받쳐온 건설과 부동산업. 하지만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지역경제 전반의 시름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착공한 전력거래소 제주본부 신사옥 건설 현장입니다. 당초 예정했던 완공 시점보다 이 년이 지났지만 공사는 절반도 진행하지 못한 채 멈춰섰습니다. 현장 곳곳에는 임금이 지급되지 않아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다는 안내문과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가설 울타리는 해지고 덩굴은 무성하게 자라 이제는 도심 속 흉물로 전락했습니다.
아, 진짜 이건 흉물이죠. 누가 봐도. 이런 유치권 하면 이거 몇 년을 갈지 모르잖아요. 다른 데도 이런 건물이 있고. 그런 거 보면서 참 마음이 안타깝죠.
올 들어 제주 지역 건설 수주액은 두 자릿수 감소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분기에는 칠십 점 육 퍼센트 급감하며 이천십 년 이 분기 이후 십오 년 만에 최대 감소폭을 기록했고 삼 분기 역시 비슷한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일감이 끊기다 보니 지난 구월 건설업 취업자는 통계가 집계된 이천십삼 년 이후 두 번째로 적은 이만 천 명에 그쳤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 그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렵다. 이 폐업하는 업체들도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저희들 뭐 우리 종합건설업체, 전문건설업체 같은 좀 합산된 통계이긴 하지만 그 작년에 한 구십 개 업체가 이렇게 좀 폐업을 했고.
이 같은 건설 경기 침체의 배경에는 주택시장 위축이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주 지역 미분양 주택은 이천오백 호를 넘어섰으며 이 가운데 악성으로 분류되는 준공후 미분양 주택은 천구백 호를 돌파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유의 상황도 잇따랐습니다. 제주시 애월읍에 들어선 사백이십오 가구 규모의 브랜드 아파트는 단 한 가구만 분양되는 데 그치며 통째로 공매에 붙여졌습니다. 또한 일부 아파트에선 수억 원대의 파격적인 분양가 할인까지 등장했습니다. 이처럼 집을 지어도 팔리지 않다 보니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제주 지역에서 이뤄진 주택 인허가는 약 천구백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는 이천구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가장 적은 수치입니다.
올해 부동산 시장은 이 정치적 불확실성이 가장 크다고 보고요. 또한 그 인구의 감소, 관광객 수의 감소, 그리고 제주 제이공항 추진에 따른 불확실성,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그리고 농지 규제 등 각종 규제에 따라서 제주 지역 부동산 시장은 상당히 침체했다고 봅니다.
주택시장의 냉각은 건설 경기 침체로 다시 지역경제 전반의 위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단기적인 부양책보다 주택 수요 회복과 구조적인 해법 마련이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KCTV 뉴스 김지우입니다.